내가 다니는 헬스장에 내추럴 빈 김현빈 선수가 트레이너 계신다. 졸라 멋있다. 나도 다음 생에는 저런 몸으로 살 수 있을까?
이 뭔 개소리야!
헛소리 하지 마, 임마.
정말 죄송합니다. 안녕하세요, 태준파파입니다. 9월 다이어트는 음주, 폭식, 그리고 새로운 시작이었습니다. 9월 6일 퇴사 전까지 직원들하고 자주 술을 먹고 다음날 해장하는 날이 많았습니다. 퇴사 후 6일부터 고향 영주로 내려와 행복한 폭식을 시작했습니다. 아무튼 살이 쪄서 다시 집으로 복귀하였고 새로운 직업인 전업주부 파파의 삶을 시작하였습니다. 전업주부 생활이 며칠은 할만했는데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무기력해지고 그러네요. 뭐라도 다른 것을 해야만 될 것 같습니다. 역시 무기력에는 술이 최고죠.
정신 차려!
정신 차리겠습니다. 헬린이들 집에 하나씩 있다는 친이 TP를 구입했습니다. 9월 말부터 집에서 1시간 정도 운동을 시작했습니다. 꾸준히 하다 보면 또 뭔가 변화가 있겠죠. 다른 사람의 몸을 부러워만 하기보다는 현재 내 운동 능력치와 몸 상태에 맞는 운동 방법을 찾고 다음 생 같은 개소리 그만하고 현재를 건강하게 사는 전업주부 태준파파가 되도록 몸 관리를 노력해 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 10월에도 많은 즐거운 행사들이 있지만 더욱 건강한 태준파파가 되도록 하겠습니다.